Good morning! Oh, and in case I don't see you, good afternoon, good evening, and good night.
윤석열 대통령이 150여 명의 목숨을 앗아간 이태원 참사를 두고 조작된 사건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며 강한 의심이 간다고 말했다는 회고가 공개됐습니다.
지난 2022년 12구 이태원 참사 발생 뒤 한 달여쯤 지난 12월 초 윤석열 대통령과 김진표 당시 국회의장이 국가적 슬픔을 위로하기 위해 열린 조찬 기도회에 참석했습니다. 지난달 퇴임한 김 전 의장은 회고록에서 당시 윤 대통령과 독대한 상황을 적었습니다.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의 거취를 두고 좀 더 일찍 정치적 책임을 지고 사의를 표명하는 게 옳다는 조언을 건네자 윤 대통령이 말은 다 맞으나 이태원 참사에 관해 강한 의심이 가는 게 있어 아무래도 결정을 못하겠다고 말했고, 그 이유를 묻자 사고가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되고 조작된 사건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며 그럴 경우 이상민 장관을 물러나게 한다면 그것은 억울한 일이라고 답했다는 게 김 전 의장의 기억입니다. 김 전 의장은 극우 유튜버 방송에서 나오는 음모론적인 말이 대통령의 입에서 술술 나온다는 것을 믿기 힘들었다고 당시 심정을 적었습니다.
야, 이태원은 북한 소행이다, 북한!
당시 일부 극우단체나 유튜버들은 중국이나 북한이 참사를 일으켰다, 정권 퇴진 시위를 마친 민주노총 세력이 이태원으로 넘어갔다는 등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 민노총이 또 그날 행사에 왔고 촛불 참여자가 또 이태원에 왔고 그래서.
야권은 즉각 대통령 입에서 극우 유튜버나 할 법한 주장이 나왔다, 극우 유튜버들의 방송을 보며 국정을 운영해왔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참사 다음 날 윤 대통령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
여기서 그렇게 많이 죽었단 말이야. 아, 그럼 여기에 그 눈은 얼마나 있었길래, 어? 여기서 그렇게 백 몇십 명이.